Mm. It's like I'm driving fast in a stolen car. 'Cause you've been playing on my heart like a whole guitar. And you can go alone, but you're never going far. 'Cause you've been playing on my heart like a whole guitar. It's like I'm driving fast in a stolen car. 'Cause you've been playing on my heart like a whole guitar.
밥을 말아버렸어.
And you can go alone, but you're never going far. 'Cause you've been playing on my heart like a whole guitar. Got someone else to be in your place. Now you can get out my face. Yeah, you can be on my telephone, but you'll never be in my space.
콩나물이네.
Even though we was feeling some way, it's like we were never really okay. Thinking about how you play me all day, wishing you could've met me halfway.
밥 맛있는데, 엄마? 국 맛있는데?
Okay, but telling lies, you were wasting time.
다 말아 먹어봐요.
You were living my
여러분, 저는 설악산에 있는 오늘 묵을 켄싱턴 호텔에 왔고요. 좀 일찍 도착해서 어, 일단 호텔 체크인 가능한지 확인하고 주변 엄마랑 아빠랑 산책하려고요. 오늘 날씨 진짜 너무너무 좋아서 와, 여기 무슨 풍경이 장난 아니게 좋습니다. 오기만 했는데도 너무 날씨가 좋아서 빨리 산에 올라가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입구 쪽인 거. 체크인은 어디서 해야 하지? 아, 여기서 해야 돼. 조여사님.
네.
음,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너무 웃겨. 아, 여기가 차와.
음.
저희는 오늘 설악산에 왔습니다. 여기 봐야죠, 어머니. 지금 케이블카를 타러 올라가고 있어요. 위험해서 지금 차가 여기 굉장히 많아요. 근데 오월 평일인데도 휴일이 껴가지고 설악산에 다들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자, 배낭 맸네, 아빠 결국.
음.
그냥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희는 오늘 케이블카도 타고 회도 먹고 많이 많이 먹고 그럴 거예요.
저기가 케이블카에서부터 쫙 찍어.
어, 자꾸 아빠가 요거 쫙 찍으라고.
야, 저기 봐봐.
엄청 더우셔서 자켓을 벗으셨나 봐요. 더우셨나 봐요.
네.
<laughs> 뭘 자꾸 인사하시는 거예요? <laughs> 이제 설악산 케이블카 타러 왔어요. 이거 표를 끊어가지고 하면 왕복으로 세 명 이렇게 탈 수 있는 티켓을 끊었습니다.
너는 장기방학이야.
와, 여기 위에서 사진 찍으려고요. 아이고, 아빠랑 올라가서 저기 위에까지 올라가 볼 거예요. 저는 이제 밥 먹으러 왔어요. 여기 돌섬 횟집이라고 횟집으로 밥 먹으러 왔습니다. 인터넷에서 엄청 검색해보고 여섯 시 내 고향 나왔다 그래서 여기로 와봤어요. 반대편에는 바다가 이렇게 있어요.
먹어봐. 어우, 맛있다.
맛있어?
음.
음.
잡수세요.
네.
네. <laughs> 뭐라고? 이게 뭐라고?
돛, 돛.
도치. 응, 도치.
음.
고추장 찍어 먹으면 맛있어.
맛있네요.
음, 신기하네.
그지? 나도 처음 먹어봤다, 야.
그래?
음.
음.
누가 이걸 회로 먹진 않잖아.
그래? 음, 이건 뭐지?
게, 게맛살 같은데.
음, 그치.
가자미에 가자미야, 그치?
음. <laughs> 그렇습니다, 사정이.
에, 안타깝네요.
<laughs> 음, 참 그림의 떡이네.
아유, 참.
예, 예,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음.
<laughs>
밥에 이렇게 싸먹는 거 처음 봐.
어, 그래?
음.
<laughs> 참, 얘가. 얘 많이 먹는 거야, 회를.
그냥 우리도
많이는 못 먹어.
이걸 많이 먹으면
그래.
응.
국수 드실 때 같이 드셔봐요.
이게 참. 예, 예, 예.
네, 아빠 부, 묻혀줘.
잘 먹겠습니다.
네.
아우, 이거 저거네. 아우.
응.
요거에다가 요 회를 갖다 같이 해서 먹으면 맛있어요.
어디서 찍을까, 사진을?
야, 저기 앉아. 저기, 저 위에, 저 바위.
여기? 오케이, 오케이. 밥 먹고 여기 낙산사? 낙산사 절을 왔습니다. 여기 완전 좋아요. 이렇게 한 번에 바다가 쫙 보여요.
벌써
웃어야 되는데? 썩도 아니고 웃어야 된다고.
가, 얼른.
걸어가야지. 이거 영상이랑 걸어가. 아빠 그래도 흔들려. 가, 아빠도 가야지.
씨, 얼마나 멋있냐, 이거. 연꽃을 칙 찍으면서.
저희는 팔 층에 묵게 됐어요. 그래서 팔 층에 올라왔고 여기가 로비인데 굉장히 클래식한 로비입니다. 팔백육 호. 팔백육 호. 여기를 묵게 되었습니다. 잠시만요. 음. 이게 저희 방이에요. 여기가 패밀리 룸이라고 하고 이렇게 테라스도 밖에 이렇게 조그만하게 있습니다. 되게 클래식한, 되게 클래식한 룸이에요. 오, 오, 이쪽이 화장실인데 화장실도 되게 이런 미니 사이즈의 화장대가 있네요. 이런 식으로. 머리도 다시 감고 씻고 나갈 거야. 세수도 좀 하고 세수하고. 이것들이 제가 가지고 온 오늘 화장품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아비브 스킨 이만큼 쓴 거, 완전 그냥 통째로 집에 있는 거 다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요거, 요거, 요거. 그리고 요즘에 여드름 뾰루지 관리한다고 요거 잘 쓰는데 이게 이즈앤트리 스팟, 이즈앤트리 스팟 세이버 쑥 파우더 워시 요건데 요게 딱 뾰루지 관리해주는 그런 파우더 워시라서 요거를 사용해서 세안을 해주려고 합니다. 다른 거는
This is what it sounds like when I'm alone.
지금 이제 한 여섯 시 반, 일곱 시 다 돼가는데 아직까지 해가 안 지고 날씨가 너무 좋아요.
This is how my heart sounds when I'm at
여기는 켄싱턴호텔 뒤쪽에 산책로인데 밥 먹기 전에 잠깐 산책을 나왔습니다.
so much more fulfilled.
네, 감사합니다.
응? 본인들이 일로 앉으셔.
아, 그럴까? 아이고. 아, 얼굴에 엄마 너무 땡땡 넘쳐서. 아, 어차피 많이 못 먹어서 조금만 주셔도 돼요.
응, 술 못 마시네.
음, 맛있다.
맛있어?
음, 맛있어. 밑에 연어도 있어.
아이고.
빵이랑 같이 먹어, 아빠.
아이, 그거 먹으면 그건 먹겠어.
아니요, 먹지.
Querem alguém quer vir para a janela? Alguma das meninas quiserem ir para a janela?
이제 식전빵이 나왔어요. 에피타이저를 먹고 식전빵을 이제 먹습니다. 맛있어, 아빠?
어, 맛있네.
응, 빵이 맛있네. 스프도 맛있고. 음, 스프 내가 너무 좋아하는 거야.
그냥.
메인 요리로 고기가 이제 나왔어요. 저희 엄마는 사진 산맥 이미 빠져 있습니다. 음, 맛있다.
맛있어?
음.
응, 혜진이 올린 거구나.
마지막으로 후식을 먹겠습니다.
혜진 엄마, 요것도 하나 더.
밤에 호텔인데 너무너무 멋있죠? 되게 딱 산 밑에 있어서 엄청 공기도 좋고 운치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밥 먹고 편의점에서 또 간식 사서 더 어두워지기 전에 다시 들어갑니다.
아침에 이제 조식 먹으러 왔어요. 음, 빵 너무 맛있어.
커피.
음, <laughs>
대표 왔어?
음. 하나 더 데펴, 더 데펴봐야겠다.
응. 너 먹을 때 엄마 것 가져.
음.
야채랑 빵 먹어야지.
음.
음, 오늘이 훨씬 더 예쁘네. 하얀 방에 보니까.
음. 한국 사람.
어, 응. 난 밥이야.
저희는 이제 오늘 다시 서울로 올라갑니다. 아, 눈부셔. 오늘도 날씨가 여기 너무너무 좋아요. 아침에 어제 잠을 많이 못 자가지고 굉장히 많이 피곤해요. 짜란. <laughs> 이제 집으로 올라갑니다.
네.
안녕.
안녕.
맛있다.
그거 뭐야?
장어 뼈다구라고? <laughs> 칼슘이 많대나 어쨌더나.
어. <laughs> 어, 나 이렇게 구워서 나오는 게 좋아. 그냥 먹어도 되는 거죠, 아빠.
어, 그럼.
다시 내가 굽고 이러는 게 귀찮아.
여, 연기 없이.
응.
음,
늙었나 봐. 뭐 굽고 이러는 게 싫더라고. <laughs>
여기 들렀다.
음.
간장 꼬장을 먹어야 돼.
맛있다.
요, 요거도 맛있어. 요, 좌우로 상큼해.
먹방 찍으세요? <laughs>
먹어봐, 상큼해. 분명히 매콤한 게 아주 너 딱 좋아.